와동 선부 삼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문화복지위원장 이기환 의원입니다. 오늘 먼저 시정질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박인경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윤화섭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언론인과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시정질문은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시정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유아 예방접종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해마다 전국의 출생률이 떨어지고 있는 지금 정말 결혼한 부부들에게 아이를 낳아서 편하게 기를 수 있도록 하는 실질적인 정책이 필요합니다. 로타바이러스라고 아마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로타바이러스는 신생아 때 예방접종을 해서 면역력을 갖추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로타바이러스는 세 살 미만의 유아들에게 생기는 장염 바이러스로 특히 집단생활하는 아이들, 즉 맞벌이로 인해 어린 영유아들을 어린이집에 보내는 가정이라면 로타바이러스 예방접종은 거의 필수가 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만 원 가까이 비용이 듭니다. 아이가 하나인 집도 부담이 크겠지만 둘째, 셋째인 집도 부담이 더 가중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인천 계양구 연수구, 서울 강동구, 전남 목포 화순, 울산 남구 등 여러 지자체에서는 영유아를 대상으로 로토, 로타바이러스 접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우리 시에도 이를 도입하여 영유아에 대한 로타바이러스 무료 접종을 지원해 줄 것을 건의합니다. 아이들을 낳기 좋을 뿐만 아니라 기르기도 좋은 안산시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안산시의 입장을 듣고자 합니다. 다음은 코로나 관-, 검사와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최근 확진자 숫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고 오미크론이라는 변이 바이러스까지 들어와 코로나 검사를 받는 시민의 숫자가 줄지 않고 있습니다. 주말에 보건소에 가보면 줄이 길게 늘어져 있는 모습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대기가 많게는 오백에서 천 명까지 있는 데다가 날씨도 추워져 기다리는 게 힘들지만 그래도 코로나 검사를 받기에 이를 참고 질서정연하게 대기하는 시민들의 모습에 문화복지위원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확진자 숫자가 늘고 있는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거나 확진자와의 직간접 접촉으로 인해 검사를 받는 시민들의 숫자, 숫자도 늘어나고 있는데 우리 안산시에는 무료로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인천, 김포, 평택 등 여러 지자체에서 병원을 선별진료소로 운영하여 시민들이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안산에는 이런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선별진료소가 없을까요? 전면 등교 여파로 모든 학교 학생들이 등교하고 학생 확진자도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유치원과 어린이집에도 끊임없이 확진자가 나와서 어린아이들까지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영유아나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이 이 추위에 덜덜 떨면서 보건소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기 위해 긴 줄을 기다려야 합니다. 보건소에서 봉사하고 봉사하시고 매일같이 수고해 주시는 간호사 선생님들과 이하 공무원들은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도 휴식을 어느 정도 보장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일같이 늘어나가는 확진자 검사를 이들에게만 맡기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산에도 병원이 많이 있습니다. 일반 병원과 연계하여 선별진료소를 운영해 언제라도 시민들이 편하게 코로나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안산시 의견은 어쩐, 어떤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끝으로 어린이 보호구역 주정차 금지 구역의 단속시간 탄력적 운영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안산에는 일반 주택과 공동주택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아파트에는 주차 공간들이 여유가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우리 안산의 인구 증가한 시점에 원룸형 생활주택을 한 필지 팔십 평에 이십사 가구까지 건물을 짓게 하는 등 주택지역의 주차난을 가중시켰던 것도 사실입니다. 요즘 학교 앞 주정차 고정카메라 단속을 보면 이십사 시간 단속이 이루어져 본인도 모르는 주차 단속 과태료가 구청 생활민원과에 물어보면 위반 건수가 상당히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로자들의 도시인 안산에 출퇴근 이후에는 주말 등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할지라도 등하교에 지장 없는 시간까지 단속을 한다는 것은 시민들의 정서에도 반하는 행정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시의 입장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로교통법 제삼십사조 이 항을 보면 경찰청과 협의하여 주정차를 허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차난이 심한 지역의 적절한 장소를 선정하여 일출과 일몰 시간, 주말 등 시간을 정하여 우리시 입장을 경찰서와 협의하여 빠른 시일 내에 지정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주시기 바라며 본 의원이 제안한 사항에 대한 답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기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단원보건소 소관 상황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유아 예방접종 지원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현재 국가에서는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에게 비형 간염 예방접종 등 총 십칠 종에 대하여 총 사업비 약 사십칠억 원을 투입하여 필수 예방접종 백신을 무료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로타바이러스 예방접종은 국가에서 필수로 지정하지 않은 선택접종으로 해당 예방접종의 경우 일 회당 십에서 십오만 원, 이 회 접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 삼십만 원 정도로 연간 약 십억 원의 큰 비용의 소모가 예상됩니다. 삼천삼백 명 기준으로 했을 때입니다. 추후 대상자들의 비용 부담 경감을 위해 예상 지원 가능한지 여부를 면밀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추가로 안산시에서 추진된 유료 접종 지원 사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시행된 만 육십오 세 이상 취약계층 대상포진 예방접종 사업으로 시비 백 퍼센트 이억 육천사백만 원을 투입하여 현재 진행 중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선별 지-, 코로나십구 검사 선별진료소 운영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선별진료소와 별도로 질병관리청 선별진료소 설치 기준에 부합하는 고대 안산병원, 한도병원, 근로복지공단 안산병원을 선별진료소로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선별진료소의 접근성을 높이고 보건소 선별진료소의 업무 경감을 위하여 코로나 관련 유증상자가 의사 약사의 권유에 따라 병원급 의료기관 선별진료소를 방문 시 별도의 진찰 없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시행만을 원하는 경우 본인 부담금을 무료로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단 삼 차 의료기관인 고대 안산병원의 경우 검사자 쏠림으로 인한 지역의료체계 기능 유지 마비를 대비하고자 정부에서는 삼 차 의료기관은 진료수가 기준에 따라 진료비 및 검사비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원구 두 개소, 상록구 세 개소의 호흡기 클리닉 전담병원을 지정하여 유증상자에 대한 코로나십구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호흡기 클리닉 전담병원 다섯 개소는 단원병원, 온누리병원, 사랑의 병원, 근로복지공단 안산병원, 동안안산병원입니다.
현재는 다른 병원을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하여 추가 선별진료소 확대를 지속 추진 중에 있습니다. 향후 지속적으로 관내 병원과 협의하여 정부 선별진료소 지정 기준에 부합하는 선별진료소를 확대하도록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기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상황에 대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경교통국장 조성곤입니다. 이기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어린이 보호구역 주정차 금지 단속 시간의 탄력적 운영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은 유치원, 초등학교 등의 도-, 주변 도로에서 어린이들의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건물의 주출구를 중심으로 반경 삼백 미터 이내 일정 구간을 지정한 것으로 현재 우리시 관내에는 백오십일 개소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어린이 치사상의 가중처벌, 운행속도 제한, 노상주차장 설치 금지 등 규제를 강화하고 있으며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의 주정차를 원칙적으로 금지하도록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도로교통법을 개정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구역과 시간, 방법, 차량의 종류 등을 정하여 경찰청장이 주정차를 허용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주정차가 가능하도록 하고 있으므로 경찰에서는 교육기관 등과 협의를 통해 승하차를 위한 일정 구간을 선정하여 오 분 동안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를 예외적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질문하신 주말과 평일 일몰 시간 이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주정차 허용은 필요한 사항으로 가능 지역에 대한 검토를 통해 별도의 협의를 거쳐 추진하도록 하겠으며 학교 부설 주차장 야간 개방 확대와 노후주택 매입을 통한 자투리 주차장 조성 등을 적극 추진하여 어린이 보호구역 주변의 주택가 주차 문제를 지속적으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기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사항에 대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집행부의 답변 내용을 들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질문과 조금 답변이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정부 출산 정책을 부합하기 위해서 우리 안산시에서도 그 정부 정책에 부합하기 위해서 출산 정책을 쓰고 있지만 어, 실질적으로 그 우리 시에서 첫째 아이, 둘째 아이, 셋째 아이에 대한 어, 지원금도 시장님께서 어, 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아이들, 아이를 낳아서 키우기 좀 편하게 해주려면 또 부모들의 그런 부담을 덜어드리려면 그런 어, 아까 제가 질문한 로타바이러스에 대한 그런 지원도 어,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 지금 지역구의 고영인 국회의원께서 보건복지에 있어서 제가 이 얘기를 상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적극 국회에서도 검토하겠다는 어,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 이전이라도 우리 시에서 어, 부모들의 에, 아이 키우는 그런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좀 먼저 시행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나온 김에 이제 그 주차 어, 고정 카메라 단속에 대해서 우리 국장님께서 설명하셨습니다만 어, 사실 많은 시민들이 이 어떤 그 의견도 물어보지 않고 사실 시민들에게 그 주변에 사는 시민들에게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주차 단속 고정 카메라 단, 설치하겠다는 그런 의견도 없이 시에서는 일방적으로 아이들을 보호한다는 그런 그 뜻이 있기 때문에 한 생명이라 중요하기 때문에 설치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시민들이 불편한 사항은 아랑곳하지 않고 일방적인 그런 단속만 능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의원이 질문한 것에 대해서 하루라도 빨리 시민들이 주말이라든지 학생들이 등하교하지 않는 그런 시간에는 주차 단속을 좀 음? 경찰서 협의해서 좀 시민들이 편안하게 삶을 살 수 있도록 어, 집행부에서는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질문을 마치겠습니다.